헤라에서 new 센슈얼 글로우 피팅 틴트가 유월 이십육일에 출시되었는데요. 컬러는 요즘 유행하는 와이투케이 감성에 맞춰 맑고 bright한 컬러와 bold한 텍스처를 특징으로 갖고 있어요. 기존의 블랙 케이스에서 통통 튀는 컬러감이 잘 보이는 투명한 케이스로 탈바꿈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헤라 고유의 케이스 모양은 봐도 봐도 질리지 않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컬러는 총 여섯 가지가 출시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warm tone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컬러 두 가지, 바로 피치플리즈와 히든모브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벌써부터 헤라가 보여주는 이 유리알 광택이 너무 예뻐요. 이 광택감과 힙한 컬러 때문에 이 제품을 정말 써보고 싶었거든요. 그럼 이제 입술에도 발라볼게요. 저는 용기에서 따로 양 조절을 하지 않고 입술에 바로 올렸어요. 덧바를수록 광택감이 더해지는 buildable 제형이지만 와이투케이 감성에 맞춰서 bold하게 올리고 싶더라고요. 입술에 쫀쫀하게 밀착되지만 무거운 느낌은 없었어요. 피치 플리즈는 맑고 light한 살구 peach 컬러라서 살구의 밝고 싱그러운 느낌은 가져가지만 peach의 사랑스러운 느낌까지 추가한 컬러예요. 봄warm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티피오를 타지 않고 바를 수 있는 컬러라서 하나쯤은 소장하시면 휘뚜루마뚜루 잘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히든모브 컬러예요. 이 컬러는 제가 참 기대했던 컬러인데요. warm한 색상인데 mauve가 들어가 있다고? 정말 궁금해서 미치도록 발라보고 싶었던 컬러였어요. 브라운 베이스에 mauve 컬러를 가미해서 채도를 mauve 컬러로 누른 건지 회기는 없는데 tone down된 게 완전 분위기 있는 말린 장미 컬러였어요. 브라운 베이스다 보니 명도가 낮아 가을 dull tone 분들부터 추천드려요. 가을 mute인 제가 바르니 묘하게 안색이 어두워지더라고요. 입술을 확대해서 발색샷을 보여드릴 땐 파운데이션으로 누르고 발랐는데 멀리서 얼굴을 보여드릴 땐 맨입술에 발라서 색감 차이가 좀 난다는 점 감안해주세요. 근데 개인적으로 파데로 입술색을 죽이고 바르니까 요플레 현상이 심하게 일어나서 베이스 lip 같은 거 바르지 않고 맨입술에 바르는 걸 더 추천드려요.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